개그맨 박나래가 전 매니저로부터 가압류 신청을 당했다. 청구 금액은 약 1억 원. 박나래 소유 부동산을 상대로 가압류를 걸었다. 박나래의 전 매니저들이 지난 3일 서울 서부지법에 부동산 가압류 신청을 제기했다. 이어 재직 기간 동안 당한 피해를 호소하며 1억 원 상당의 손해배상 청구 소송도 예고했다. 전 매니저들은 박나래를 상대로 직장 내 괴롭힘, 특수상해, 대리처방, 진행비 미지급 등을 주장하고 있다. 그들은 박나래의 비위를 증명할 자료를 법원에 추가로 제출한 것으로 알려진다. 매니저들에 따르면 박나래는 매니저들을 사적으로 괴롭혔다. 안주 심부름, 파티 뒷정리, 술자리 강요 등 매니저들을 24시간 대기시켰다. 심지어 가족 일까지 맡기며 가사 도우미로 이용했다. 한 매니저는 술을 마시지 않는다는 이유로 폭언을 들었다. 화가 나서 던진 술잔에 상해를 입기도 했다. 또한 병원 예약, 대리처방 등 의료 관련 개인 심부름도 감당해야 했다. 박나래는 진행비 정산도 제때 하지 않았다. 매니저들은 회사 일을 하면서 개인적으로 쓴 비용도 제대로 지급하지 않았다면서 각종 식자재 비용이나 주류 구입비 등을 미지급한 경우도 있었다고 전했다. 매니저들은 박나래의 횡포를 참지 못하고 퇴사를 결심했다. 회사 측에 밀린 비용 등의 정산을 요구하자 명예훼손과 사문서 위조로 고소하겠다는 답변만 돌려받았다. 매니저들은 박나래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다. 손해배상 청구 소송에 들어가면 오히려 재산을 처분하거나 은닉할 가능성이 높다며 가압류 신청 배경을 설명했다.